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이 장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다 찾았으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인이라 부르는 유다가 이에 유다가 대제사장들과 성전 경비대장들에게 가서 예수를 넘겨줄 방도를 의논하매 그들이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언약하는지라. 유다가 허락하고 예수를 무리가 없을 때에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오늘 목장 연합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할까요? 사랑합니다. 심방 받읍시다. 어, 왜 안 들리죠? <laughs> 이 개인 심방 받는다는 게 얼마나 큰 복인지 몰라요. 각 가정에서 하나님 말씀 보고 또 예배가 울려 퍼지고 찬양이 울려 퍼지고 그 귀한 시간을 여러분들이 간구하면서 꼭 심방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어, 안데르센 동화 중에서 분홍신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분홍신. 근데 원래 제목은 빨간 구두라고 해요. 빨간 구두. 어떤 한 마술, 마술사가 빨간 구두를 만들었는데 누구든지 한 번 신기만 하면 평생 동안 춤을 춰야 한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마법의 구두죠. 마법의 구두. 그 빨간 구두는 너무나 아름다웠기 때문에 근데 함부로 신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어, 바라만 보게 되는 그런 대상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소녀가 그 구두를 만지작 만지작 하다가 드디어 그 빨간 구두를 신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소녀는 춤췄어요. 주변 사람들은 부러워했고 그녀는 황홀했어요. 하지만 문제는 춤추는 것을 멈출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기 마음대로 갈 수도 없고 집으로 돌아갈 수도 없고 잠은 잘 수 있을까요? 잠도 못 자요. 그러다가 드디어 춤이 멈췄어요. 그 소녀가 춤을 추다가 지쳐서 죽었을 때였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한 번 신으면 평생 춤을 춰야 하는 그 빨간 구두를 신고 있지 않나 한번 생각해 보시길 소망합니다. 한번 습관이 되어버리면 벗을 수가 없고 지을 수 없는 것들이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간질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빨간 구두는 그 소녀에게 유혹이었고 그 소녀의 욕망이었어요. 이 세상의 유혹과 욕망은 누가 줍니까? 사탄 마귀가 주는 거예요. 사탄 마귀의 유혹을 보면 우리들의 욕망에 대해서 그 욕망을 우리가 선택함에 있어서 그 뒤에 오는 결과들, 그 결과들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게 만들어요. 괜찮아. 누구나 다 하는 건데 뭐 어때? 이번 딱 한 번뿐이야. 여러분이 잘 아시는 아담과 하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창세기 이 장 십육 절에서 십칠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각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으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다음에 창세기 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뱀이 유혹하죠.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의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욕망과 그들의 그들의 욕망을 툭 던져놨어요. 뱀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을 하시죠. 하지만 뱀은 유혹합니다. 욕망을 툭 던져놨어요. 그리고 그것을 덥석 물어버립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죽는다고 말씀하시지만 그들은 그 유혹에 넘어가서 죽을까 하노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뱀이 그 말을 비밀로, 비밀로 잡아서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라고 더 강력하게 유혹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결국 넘지 말아야 할 선을 넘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알아야 합니다. 한 번뿐이어도, 한 번뿐이어도 하나님으로부터 벗어난 것은 벗어난 것입니다.
물론 회개함으로써 우리가 다시 돌아올 수 있죠. 하지만 이 세상 살아가는데 얼마나 많은 유혹과 인간의 욕망이 있습니까? 괜찮아. 이번 딱 한 번뿐이야. 한 번, 한 번, 한 번. 그러다 보면 그게 습관이 되어버리고 딱딱하게 굳어진 마음밭이 되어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속담에도 이런 말이 있죠. 바늘도둑이 뭔 도둑 된다? 소도둑 된다라는 말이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이 사탄의 유혹에 넘어간 또 한 사람이 나옵니다. 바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인 가룟인 유다, 일명 가룟 유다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첫 번째 은혜의 말씀은 욕심을 내면 안 된다는 겁니다. 인간적인 욕망을 이겨내야 된다라는 거예요. 가룟 유다가 누굽니까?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한 사람이잖아요. 지금으로 보면 목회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교회의 중직자, 중직을 맡은 사람으로 볼 수 있어요. 이런 사람이 한 가지 욕심이 있었어요. 바로 돈입니다. 돈. 예수님의 발에 향유를 부은 여인 이야기 다들 아시죠? 요한복음 십이 장 삼 절 말씀을 보면 한번 보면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님의 발에 붓습니다. 이어서 요한복음 십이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가룟 유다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제자들을 나눠주지라고 말을 해요. 왜 그러지 않았냐라고 말을 합니다. 삼백 데나리온은 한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 되는 큰 돈이에요. 가룟 유다, 유다의 입장에서 보면 이 큰 돈을 향유 한 방에 날려버린 거죠. 그러면 가룟 유다는 정말 가난한 자들을 생각해서 가난한 자들을 사랑해서 그렇게 말을 했을까요? 요한복음 십이 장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아멘. 가룟 유다는 도둑이라고 말합니다. 돈에 대한 욕망과 욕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돈궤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갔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유다가 예수님 공동체에 돈궤를 맡고 있다고 해요. 돈궤. 보통 회계를 보면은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들이 회계를 맡잖아요. 제자들 중에서도 이 가룟 유다가 좀 똑똑했나 봐요. 어, 마태, 예수님의 제자 중에서 마태가 어, 원래 직업이 세리입니다. 세리. 세리는 세금을 걷어들이는 사람을 세리라고 하죠. 일반적으로 보면은 어, 이 가룟 유다가 아니라 마태가 돈궤를 맡는 사람이 되어야 해요. 하지만 마태를 제끼고 돈궤를 맡았다는 건 셈수하는 것에 있어서 그리고 계수하는 부분에 있어서 머리가 아주 잘 돌아갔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리고 또 믿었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를 믿었다는 거예요. 돈을 맡길 때 우리가 아무에게나 맡깁니까? 믿을 수 있는 사람에게 맡기죠. 예수님의 신임을 얻고 있는 사람이 이 가룟 유다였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가룟 유다는 예수님의 기대를 저버리고 돈궤에서 돈을 훔쳐가는 사람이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여인이 향유를 가져다가 예수님께 부을 때도 그는 앞장서서 그 여인을 꾸짖습니다. 왜 그 비싼 향유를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을 나눠줄 생각을 못하고 그 비싼 걸 사가지고 부어버리느냐? 왜 허비하는가? 그렇다면 정말 가난한 사람들을 생각해서 그런 말을 했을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그 돈이 탐나서 그렇게 말을 했다라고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세상적인 권력, 재물, 욕심, 인간적인 욕구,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참고 그 미혹들을 이겨내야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의의 바른 길로 걸어갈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깨어 있어야 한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 가장 혈기왕성한 사람이 누굴까요? 보통 베드로를 많이 뽑죠. 베드로에게도 사탄이 들어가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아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자신이 고난당하고 핍박당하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돌아가셨다가 다시 부활하실 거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이 말을 듣고 베드로가 이렇게 말해요. 주여, 그리하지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라고 말을 해요. 대답을 합니다. 이 베드로의 말을 듣고 예수님이 방금 읽었던 말씀처럼 말씀을 하시죠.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고 말씀을 하셔요. 베드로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당황했겠어요. 이 일이 적게, 이 일이 있기 전에 베드로가 예수님에게 고백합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나오는 유명한 말씀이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고 고백을 해요. 그 다음에 예수님을 생각해서 그렇게 말한 건데, 예수님을 사랑해서 그렇게 말한 건데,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라는 말을 듣게 됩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죠. 베드로, 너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인간의 일을 생각한다라고 말씀을 하셔요. 꾸짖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삼십삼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우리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먼저 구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인간적인 나의 욕심을 내려놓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들어야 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항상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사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아멘. 베드로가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죠. 부인하고 나서 닭이 웁니다. 그때서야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예수님이 자기에게 하셨던 말씀이. 그리고 나서 베드로는 그 자리에서 눈물을 흘리면서 통회합니다. 그리고 회개해요. 그리고 사탄을, 사탄을 내쫓고 다시 하나님에게로 돌아와요. 그러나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가룟 유다는 사탄이 들어갔을 때 몰아내지 못했죠. 그 결과 그의 결말이 어떻게 됐습니까? 스스로 목을 메어서 죽음을 맞이하는 비참한 죽음을 맞이합니다. 현 시대에 우리는 말세를 살아가고 있다라고 말들을 많이 하죠. 제가 생각해봐도 아무리 소돔과 고모라가 타락하고 모세 시대에 그 세상이 타락했을지라도 지금 시대처럼 타락하지는 않았을 것 같아요. 이러한 시대의 사탄은 더 많은 사람들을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미혹하고 유혹하고 우리 인간적인 욕망을 계속해서 건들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유혹하고 미혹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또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살려고 우리가 몸부림쳐야 된다는 거예요. 몸부림. 근데 그 길이 좁은 길이죠. 힘든 길이에요. 가시밭길입니다. 사탄은 우리를 세상적으로 즐겁게 하죠. 순간적인, 순간적으로 기쁠 수도 있어요. 행복합니다. 하지만 결과론적으로 보면 지옥이죠, 지옥. 영원한 행복과 기쁨이 아니라 사탄의 유혹에 넘어가 버린다면 가롯 유다의 그 일생처럼 멸망하는 지름길이다라는 거예요. 언제 사탄이 우리 마음속에 침투해서 우리를 무너뜨릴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있어야 돼요. 무장. 영적인 눈을 뜨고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생명의 길, 좁은 길, 힘든 길이지만 우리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메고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준비하고 깨어 있음으로 주님이 주시는 축복을 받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우리가 봤던 첫 번째와 두 번째. 첫 번째는 우리의 욕망을 내려놓자. 두 번째는 항상 깨어 있어라. 마지막 세 번째는 사탄을 확실하게 물리쳐야 한다라는 겁니다. 물리칠 거면 확실하게 물리쳐야죠. 안 그러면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계속해서 건드려요. 사탄은 그 사람의 가장 약한 곳을 잘 압니다. 그래서 그 틈을 파고들어요. 그래서 그 틈을 잘 막아야 된다라는 거죠. 비집고 들어오는 순간 연약한 인간은 영적으로 한순간에 무너져 내립니다. 예배가 무너지고 우리 입에서 감사와 찬양이 나와야 되는데 감사가 무너지고 사랑이 무너지고 찬양이 무너지고 말씀이 무너지고 기도가 무너져요. 영적으로 무너진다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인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마태복음 사 장을 보면 예수님이 사탄의 세 가지 시험을 받습니다. 첫 번째 시험은 돌을 떡으로 만들어 봐라. 두 번째 시험은 높은 곳에서 한번 뛰어내려 봐라. 그러면 천사가 너를 받쳐줄 것이다. 마지막 세 번째 시험은 온 세상을 다 보여주면서 나에게 경배해라. 그러면 이 천하만국을 다 너에게 주겠다라고 이 세 가지 시험을 받죠. 첫 번째 시험, 돌을 떡으로 만들어 보라고 유혹할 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을 하셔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이게 첫 번째 대답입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시험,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 봐라 라고 미혹할 때 예수님은 뭐라고 답을 하셨는지 함께 마태복음 사 장 칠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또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시니. 아멘. 마지막 세 번째 시험, 나에게 경배해라 그러면 천하만국을 다 너에게 주겠다라는 시험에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사 장 십 절과 같이 대답을 하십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사탄아 물러가라. 기록되었으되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 말씀 계속 틀어주세요. 이 보면은 공통적으로 들어간 말이 있습니다. 어떤 말입니까? 빨간색으로 되어 있죠? 기록되었으되라는 말이에요. 예수님이 무엇으로 사탄 마귀를 완벽하게 물리치셨습니까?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벽하게 물리쳤다라는 걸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신명기 육 장과 신명기 팔 장의 말씀을 인용해서 사탄 마귀의 이 세 가지 시험을 완벽하게 물리치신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칠 절 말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아멘. 즉 하나님의 말씀이 사탄 마귀와 맞서 싸울 수 있는 유일한 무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도 보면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완벽하게 이 사탄 마귀의 시험을 이겨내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충 아는 것이 아니라 잘 알아야 돼요. 잘. 잘 알아야 완벽하게 대응해서 맞설 수 있고, 또 요즘에 이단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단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상황에 맞춰서 바꿔서 유혹을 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면 아, 진짜 그런가 보다, 어, 맞는 말이네 하면서 순식간에 넘어가 버리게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다면 넘어가지 않는다는 거죠. 오히려 그 대상을 내가 전도할 수도 있는 거고 또 그 이단에 빠지지 않게 우리가 맞서 싸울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적 그리스도로부터 나 자신을 지켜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아야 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물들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뜨거워져야 돼요. 뜨거워져야 돼요. 사탄은 미지근함 속에 있어요. 현재 나에게 문제가 없다고 해서 안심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편하게 있으면 안 돼요. 안심하고 있으면 안 돼요. 신앙생활을 미적지근하게 하면 안 돼요. 나의 기도가 뜨거워지고 찬양이 뜨거워지고 예배가 뜨거워지고 나의 심령이 뜨거워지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뜨거워질 때 사탄 마귀가 도망가는 거예요. 그러지 않으면 미적지근하면 계속해서 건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욕심을 버리고 항상 우리가 깨어 있으면서 말씀으로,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을 물리치는 우리 골약교회 천국 백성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말세라고 불리는 이 세상 속에서 수많은 사탄의 유혹들을 받아가며 살아가는 저희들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탄의 유혹들을 완벽하게 차단하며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며 살게 하시고 먹든지 마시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행하는 천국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